5, 4, 3, 2.
Bait.
조심해. 조심해.
왼쪽.
Bait.
코인 유도.
조심해.
짤.
Bait.
장사 올려주고.
조심해.
잘 됐고요. 하도 조심.
조심해.
왼쪽.
Bait.
장점 유도.
조심해.
짤 준비. Good. 전부할게요.
Bait.
쫄 빡대.
조심해.
좌우, 좌우, 좌우. 오케이.
조심해.
오른쪽 거.
Bait.
조심해.
쫄부터 치세요. 눈에 잘 쓰시고. 쫄 마무리.
Bait.
뭐야?
Bait.
큰 쫄 나옵니다. 아니, 작불 나옵니다.
조심해.
뒤에 조심.
조심해.
큰 거 한 방.
조심해.
오른쪽 거 치세요. 밀리 오른쪽.
Bait.
원대 가운데.
조심해.
장창수 유도.
아, 자, 나가고 이제부터 좀 오른쪽으로 나가요. 오른쪽. 쫄 마무리. 또 빠르게 잡아요. 큰 거 한번 오른쪽 나갑시다. 다시 제지. 전부 5초 남았고.
조심해.
방탐수 보고 오염되면 줄 오면은 지금 침을.
조심해.
오른쪽, 오른쪽.
Bait.
딸 준비.
조심해.
가운데 거 쫄부터 잡아요. 집중.
Bait.
여기서만 살면 돼. 쫄 마무리. 코인 유도.
조심해.
큰 거 한 방 여기서 넘어가나? 거의 넘어갈 거거든요. 그분이 전부 있으니까 전부 바로 일어나세요. 자, 넘어갔어. 오세요, 일로. 오면서 조심해. 오면서 파도 조심해요. 일단 해. 괜찮아. 오, 이거 조심, 이거 조심. 이거 누구야, 이거, 씨. 응, 밀려나. 반수 뽑혔고, 오케이. 살짝 일로 오세요. 넉백 됩니다. 넉백 되고 일로 오고. 당첨선 유도.
조심해.
됐어. 블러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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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래서 가운데 뒤로 나가. 영상팀 저 밑으로 절대 가지 마요. 반추 뽑혔고, 살짝 뒤로 와요.
조심해.
예, good. 쫄은 도트만 걸고 냄새 치는 거야, 다. 오른손 하나 깔아놓을게. 오케이, 위로 나가고, good. 반추 옵니다, 유도. 됐고.
조심해.
오른쪽 끝났다. 이번에 방웅님 오른손 한번 더 가운데 써줘요. 냄드 쳐, 냄드 쳐. 물약 돌아온 거 다 드시고. 뒤에 조심해. 당천 조심해. 당천 즉사하지 마. 이제 CC 이제 남은 거 다 CC 걸어봐. 뭐해 죽는 거야, 이거 왜.
Bait.
자, 해봐요. 냄드 밀어와. 냄드 밀어, 냄드 밀어. 다 밀치고. 제발. 이거 캐스팅하기 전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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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씨. 드디어 잡았다, 씨.
어이, 갤리윅스. 도박장이 항상 이기는 건 아닌가 본데.
근데 시드가 왜 이러냐?
돈이 얼마나